지독하네요.
라스칼이 좀 해줘야 된다.
예. 라스칼 해줘!
라스칼이!
라스칼!
라스칼 해줘.
다음 스킬 쿨 정신적 쓰기. 오!
쓰레기를 지나갔어요?
아오, 살짝 피하고.
안 나왔어요.
오, 살짝.
그런데 점멸로.
그래도 이거 약간 그
그래서 눈치 보면서
이거 어떻게 돼요?
다음 화약역류
어떻게 해요?
눈치
있거든요.
참아요?
야, 이거
다음 스킬 쿨 이제
참아요?
갈고리 발사 돌진 있어요.
서로 눈치. 그걸 호야도 알고 있으니까 거리 안 주고 있고.
예.
미니언한테 귓속말 하는 거죠. 지금 상황에선.
라스칼 어쩔 건데?
자, 시야.
어쩔 건데?
해요? 큐쓰기?
맞았어요. 맞긴 맞았는데 연막탄?
어쩔 건데? 날아올 거야?
네, 이거 애매하다.
예, 서로 인정.
애매하다. 아, 멋진 승부였다.
예, 너 좀 친다. 예, 서로 고수들이기 때문에 빼는 거예요.
네.
쇼메이커 선수는 그냥 여러 가지 면에서 능력치가 뛰어나다고 생각을 하는 육각형 미드 라이너라서 저도 많이 보고 배웠었고.
아리아 선수 되게 피지컬이 좋고 큰 무대에서도 되게 잘하시는 것 같아서.
쇼메이커 요리모 아리아 데스요.
벅지 요리모, 갭스 요리모,
박스 요리모, 캡스 요리모.
아, 아리아 요리모, 쇼메이커 데스요. 하하.
그런 상황에서 경기가 펼쳐지긴 했습니다만 결국은 그 주도권이라는 그 부분은 이렇게 작용이 됐군요.
그렇죠.
헐?
일단 딜교환 용도로 좀 쓰는 느낌이고,
땅.
어우, 정확도가 아주.
그러니까 원래 고수들끼리 싸울 때 어우,
<laughs>
켈린도 화가 났네요.
공격하는 거죠.
와! <laughs> 야!
너만 원거리 쏘냐 이거죠.
예, 데마시아가 더 임팩트는 있고요. 장록 체력을 줄고 있어요.
호야가 들어갔어요. 금연상 상황으로.
아, 근데 이게 금연상 풀리는데요, 이제?
금연상이 좀 빨라지 않았나요?
예, 이거 장로 버스트가? 장로 체력이 너무
버스가요?
장로!
주는데 이거 커즈가 발차기 한번 먹겠다?
오, 이거 아직 안 때려요? 비장의 한 발?
커즈가
아리아 노려요, 아리아
아리아를 일단
충격파!
노려요.
충격파! 자, 그리고 뒤쪽!
와, 이거는 구도가!
충격파가 좀 세게 들어가긴 했거든요?
예, 구도가 KT가 좀 많이 안 좋아 보이죠?
충격파가 너무 세게 들어갔어요.
와!
그 한 방!
그래서 이거를 막을 수 있나요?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장로는 그대로 담원기아가 먹을 듯!
와,
와,
쇼메이커!
역시 오리아나의
서로 눈치.
쇼메이커! 진짜.
충격파!
그렇죠. 눈치코치 다 보고 있다가 그러다가 충격파가 대박이 들어갔어요. 하늘과 땅이 바뀌죠 그냥. 중간중간 뭐 메타와 잘 안 맞는다, 뭐 슬럼프 기간이다 해서 한 번씩 이렇게 교체가 됐던 기간이 꽤 긴 선수거든요.
그렇습니다. 아, 부러워요. 커즈는 너무
아,
아, 예.
좋겠네요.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만나는 선수는 캐니언이죠. 반응을 해드려야 되니까. 네.
네.
아, 네.
그렇구나.
와.
너무 지독하게 얽히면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
예.
네.
있어요. 네, 그건 살살 얽히기 바라겠습니다.
정말 직설적인 멘트네요.
네, 네, 저는 우려가 돼서
그렇네요. 왠지 이현 해설이 저런 거 잘 읽을 것 같아요.
예.
나의 귀여운 설탕 과자 소대길. 너무 sweet하군요.
아, 네.
강한 맛과 약한 맛.
달달하네요. 네.
너무 달아서 머리가 아픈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는 뜨거운 글이군요.
네.
아, 위에 거는 그렇군요. 그랬습니다. 두 분이 서로 친하신가요? 모르는 관계예요?
그래서 약간 애매하군요.
네.
두 분이 같이 계시지만.
그렇습니다. 감정의 벽이라는 게
그래도 일단 같은 팀을 응원하고 계시네요.
그러게요.
아, 2년 만에 끝나고 경기 빨리 집에 가고 싶다고. 그렇죠. 맞아요. 이래서 달아주지 못했고 이쪽 지역은 어떻게 하나요? 계속 난리인데.
이게 그래서 사실 어제 중계 중에도 좀 나왔던 얘기인데 와 백수까지
와,
아니, 백수가 여기 와줘요?
출동? 잡아야 되지 않을까요? 그럼?
그러면 먼저
이거 그냥 아, 이거 난리
타이밍이!
라이프 위협!
이거 난리 나는 것 같은데요? 이거 지금 비상인데요, 비상! 아니 진짜 터진 것 같은데요. 막 초반부터 이렇게 막 난장판이 돼버리면 bottom 쪽에서 그러니까.
잘하는 건 알고 있었는데 지독하네요.
라스칼이 좀 해줘야 된다.
라스칼 해줘!
라스칼이
탑 라스칼 해줘.
라스칼! 다음 스킬 쿨 정신적 수
오, 쓰리기를 지나갔어요?
나왔어요.
그런데 점멸로.
그래서 눈치 보면서
약간
이거 어떻게 돼요? 어떻게 해요?
화염경류 있거든요.
참아요?
다음 스킬 쿨 이제 서로
참아요?
갈고리 발사 돌진 있어요.
그걸 호야도 알고 있으니까 거리 안 주고 있고
미니언한테 귓속말 하는 거죠. 지금 상황에선.
라스칼 어쩔 건데?
자.
어쩔 건데?
시야 시야 시야.
솔직히?
맞긴 맞았는데 연막탄?
어쩔 건데 날아올 거야?
이거 애매하다 애매하다 애매하다.
서로 인정. 예, 너 좀 친다.
멋진 승부였다.
예.
네.
서로 고수들이기 때문에 빼는 거예요.
근데 그 멋진 승부로 끝나는 건 담원기아 쪽이고 다 KT는 지금 저래도 뭔가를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KT는 뭐라도 했었어야 되는데.
예?
순간이동.
아리아.
네. 아리아 왔어요?
아리아.
아, 덕담! 덕담!
덕담 대장군이 그냥 앞에서 상대를 주사.
아, 절단검.
그러면 아리아가 오긴 와요 그래도.
근데 그 전에 넥서스는요?
아리아.
실합니까 지금?
근데 넥서스는요? 넥서스는요?
멈춰라.
넥서스는요?
너 멈춰라.
넥서스는요? 넥서스는 결국
그냥
아, 이거 킬을 더 내려고 하고.
아, 아리아를 다시 한번 아주 호되게 두드려 주네요.
야무지게 때립니다.
맞습니다.
에라이 한번.
어?
아리아.
아이고!
아리아.
결국은 안 끝! 잡아냈으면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다음에 갈고리 돈다.
아,
야, 내가
나 존야.
내가 갈게.
앞에 고립됐어.
이길만해, 이길만해. 나 잡았어, 앞에.
앞에 가자.
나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앞에 봐줄게, 앞에. 앞으로 가서 그냥 타워 칠게.
앞으로 가.
3일 봉원. 나 그냥 앞으로 가서 타워 칠게. 나 앞으로만 가지.
앞으로 가.
나 앞으로만 가지.
앞으로 가.
존야 띵. 살려줘.
더.
에. 맥 잡자.
죽여.
맥 잡자, 맥 잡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응, 탈진이야.
게임 나가지 마시고요.
안 잡아. 아, 진짜 끝내면 안 돼?
못 끝내? 야.
잠깐만. 나 미안. 짜릿해. 아, 미안.
그럼 이때 팀원들의 반응은 어땠나요, 캐년 선수?
언제요?
오리아나 궁 대박 터졌을 때요.
아, 그때 다 그냥 아무 말 없이 자기 할 거 하고 저는 이제 그냥 정글이니까 용 쪽 좀 봤던 것 같아요.
아, 벌써부터 다음을 준비하고 있었군요.